최근 글로벌 경기회복세에 대한 기대감으로 국고채금리가 상승하면서 시중은행들의 대출금리도 속속 오르고 있다. 가계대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주담대의 경우 금리가 오르면 당장 이자가 늘어나는 변동금리 대출자들의 부담도 커지게 된다. 저금리 기조에서 상대적으로 금리가 낮은 변동금리를 선호하다 금리 상승기에 부메랑이 되는 셈이다. 특히 영끌과 빚투, 빚내서 투자, 대출자들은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다. 전문가들은 무작정 금리 갈아타기는 기존 이자보다 오히려 중도해지 수수료 등 비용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한 비교가 필수적이라고 조언한다. 이에 금리 비교 사이트 우강파이낸스는 대환 시 미리 확인해야 하는 사항들을 안내한다. 발생하는 중도 상환 수수료 확인하기. 우선 중도 상환 수수료 발생 여부 먼저 살펴야 한다. 대출받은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갈아탈 때 중도 상환 수수료가 발생할 수도 있으며 상환 시 남은 원금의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한다. 즉 삼 년이 넘지 않는 이용자는 주택담보대출 대환을 실행한 뒤 금리가 낮아져 얻게 되는 금액과 중도상환 수수료 금액을 저울질해 실행 여부를 판단해야 한다. 또 같은 은행에서 대환할 경우 수수료를 면제해주는 은행도 많기 때문에 미리 확인이 필요하다. 정부 정책에 따른 엘티브이, 주택담보대출 비율 확인하기. 정부 정책을 살펴보면 수도권의 경우 주택담보대출 비율, 엘티브이, 한도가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줄었기 때문에 채무통합 대환대출과 기존 아파트담보대출을 갈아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 때문에 무작정 금리가 낮은 상품으로 갈아타는 것보다 자신의 지역, 거주 형태, 가격 등에 따라 엘티브이 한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또 이금융권 주담대의 경우 규제에 적용되지 않는 금융사가 있어 이 부분도 따져봐야 한다. 은행별 실제 금리 확인은 행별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확인할 때는 실제 금리와 표면상 금리가 다를 수 있는 점도 유의해야 한다. 신용점수가 높고 소득이 높을수록 최저금리에 가까운 금리를 받을 수 있지만 신용점수가 낮고 소득이 없는 경우 최고 금리를 적용받게 된다.
이외에도 신용카드 이용 실적 자동이체, 실적 급여이체 실적 내, 적금 실적 전자계약 장애인 우대 등 금리 할인 항목을 최대한 채워 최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아야만 최저금리에 가까워지는 것을 고려하면 이 퍼센트대 초반 금리로 대환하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다. 최근 여러 은행들에서 이른바 갈아타기 상품을 출시해 고객 빼앗기에 열을 올리고 있다. 이미 은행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고 있는 고객은 신뢰도가 높아 유치할수록 이익이 되기 때문에 정체된 수익을 올리기 위해 타 은행 고객을 빼앗아 오는 것이다. 금리를 일 퍼센트 정도 낮출 수 있다면 중도 상환 수수료를 물더라도 월 십만 원 정도 이자를 낮출 수 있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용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임은 분명하다. 다만 그 전에 엘티브이 규제로 주택담보대출 대환이 불가능한 것은 아닌지 확인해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이고 은행별로 차이가 있는 금리 할인 항목을 점검해 내가 실제로 받을 수 있는 최저금리는 몇 퍼센트인지 해당 은행은 어디인지를 확인한 뒤 상담을 받는 게 효율적이다. 우강파이낸스에서는 주택담보대출 금리 비교 상담 시 내가 실제로 받을 수 있는 은행금리와 그에 따른 이자를 무료 상담을 통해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다. 홈페이지 콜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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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금융솔루션 점 컴 상담전화 콜론 공일공 사삼삼공 이사팔이 카톡 상담 콜론 에이치티티피에스 피에프 카카오 닷컴 더블유엑스엔엑스엘엘에스 챗.